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클릭하시면 간편하게 참여하실 수 있는 링크 남겨놓았습니다. 이 링크 클릭하셔서 무료 정보방 입장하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차트 손오공입니다. 세이코인 제가 말씀드렸던 상승 이후에 하방으로 꺾일 수 있다 라고 말씀드렸었죠. 어제 하방으로 꺾인 상태에서 오늘 다시 추가적인 상승 나와주고 있는데, 이 육백 원대의 지지선을 라인을 유지하면서 버틸지 아니면은 오백 원대 라인도 한번 뚫으면서 내려와 있다 출발할지 다시 한번 갈지는 어, 실시간 거래량과 거래들의 움직임 흐름을 좀 보아야 될 필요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가총액 같은 경우에 지금 가격이 내려왔기 때문에 이천억 정도 현재 빠져 있는, 줄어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래량 또한 바이낸스에서 좋게 잘 유지가 되었었고, 말씀드렸던 이제 국내 거래량이 중요한데 국내 거래량도 살짝 빠져주면서 나쁘지 않은 흐름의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제 제가 조금 물량이 빠졌다고 말씀드렸던 고래들과 세력은 다시 한번 따로 물량을 빼지는 않고, 그렇다고 따로 매수 물량을 추가하지도 않은 상태에서 현재 별다른 움직임은 없는 상태로 보여지고요. 국내는 말씀드렸던 육백 원 라인 지지선 만들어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육백 원대 형성 라인 좀 지켜보실 필요 있으실 것 같고, 해외는 영 점 사오 달러와 영 점 삼팔 달러 라인에 지지 라인을 그어놓고 대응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알려드린 지지 라인은 이제 대응 라인이기 때문에 매수를 해서 갖고 계시는 매수가에 따라 추가 매수를 하실 건지 아니면은 이 정도면 익절을 하고 끝내실 건지, 이런 대응들이 필요한 지지 라인을 여러분들께 공유 드리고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지지 라인을 좀 보실 줄 아셔야 이런 차트의 흐름이 나오고 변동성이 심해졌을 때 결정을 하시고 판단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판단이 아예 안 되시면은 빠르게 급등이 나오거나 빠르게 내려갔을 때 대응이 안 되시고 그냥 손 놓고 자금을 지켜만 보셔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배워두시면 수익 내시거나 아니면은 빠르게 하락이 나오기 전에, 급하락이 나오기 전에 정리하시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어쨌든 간 지지라인 한번 만들어주고 올린 상태에서 다시 한번 육백 원대 지지라인 형성을 만약에 해준다고 하면은 굉장히 좋은 그림이기 때문에 이 육백 원 선을 오늘 지켜줄지 아니면 깨트리고 마감을 할지 좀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지켜보실 필요가 있으실 것 같고요.
저희 쪽 문자랑 더보기란 통해서 문의 남겨주신 분들은 제가 세이코인 대응하시는 방법 여러분들께 다 공유해드리고 알려드렸죠. 여러분들께서는 제가 알려드린 내용대로 대응만 하시면은 충분히 수익 보실 수 있으니까요. 백오십 원대부터 잡으신 분들은 거의 사백 퍼센트 이상 수익 나셔서 감사하다고 문자도 많이 주시고 카톡도 따로 주셨기 때문에 기존에 들고 계신 분들은 꼭 대응 방법 듣고 크게 익절하시고, 현재 최근에 진입하시거나 아니면 오백 원대 진입하신 분들도 충분한 수익 자리 남아있기 때문에 위에 상단에 띄워드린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세이코인 관련 내용 전부 수익 보실 수 있도록 대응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직접 도와드릴 테니까 문자 남겨주시고 도움 받으시면 다른 거 해줄 거 없이 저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